이제 옥상에서 한번 볼까?
좋습니다.
시간을?
자, 갑니다. 1차 부등식. 자, 얘들아. 자, 첫 번째. 자, 이거 한번 풀어볼게, 얘들아. 이거 해를 구할 거야. 기본풀이. 됐어요? 간다. 간다. 자, 요거 해를 구하라면 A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A로 나눌 때는 등식의 성질 이용한다 그랬지. 나눌 때는 뭐에 주의해야 돼? 방정식일 때는 0이냐 0이 아니냐가 중요하지. 그 구별해 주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첫 번째 일단 뭐야? 방정식일 때는 얘가 얘들아 만약에 는 0이라면 두 가지로 분류를 한다. 어떻게 분류하니? A가 뭐냐? 0이 아니냐. 두 번째 뭐? A가 뭐? 0이냐. 이렇게 분류해서 해를 낸다고. 알겠습니까? 근데 부등식은 뭐야? 세 가지로 분류해야 되지. 뭐뭐? 뭐뭐? 문제 뭐? 세 가지 뭐? 뭐냐고! 그렇지. 잘하네. 텔레파시를 전달하고 있어. 얘기를 하라니까. 그죠? A가 뭘 때? 양수일 때. 그죠? A가 뭘 때? 음수일 때. A가 뭘 때? 0일 때. 알겠어요? 왜냐면 부도 방향이 바뀌니까 양수 음수에 따라. 그래서 세 가지로 분류된다고. 됐어? 지금 이거 해 구하는 거야. 이게 다 노란색이 다 해가 돼. 간다. A가 양수야. 그럼 0이 아니면서 양수라는 얘기는 나눠도 된다는 얘기지. 이해가? 그럼 X는 뭐가 되니? 부도 방향 안 바뀌면서 A분의 뭐가 돼? P가 된다고. 이해가? 자, 그럼 이 경우는 일단 0이 아니니까 A로 나눠도 돼. 맞아, 안 맞아? 근데 A로 나누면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A분의 P가 돼. 맞아? 근데 뭐 어떻게 어떤 현상이나 부도 방향이 바뀐다는 거지. 그렇지, 이거. 이해 가요? 오케이? 근데 A가 0이야. 그럼 이제 P에 따라 또 부도 방향이 결정돼, 이번에는. 알겠어요? 그럼 또 뭐에 따라? P가 뭐 있느냐? P가 뭐 똑같이 양수냐 분류를 해주면 A가 뭐냐? P가 뭐냐? 음수냐? P가 0이냐? 이렇게 다 분류를 해주면 돼. 모르면. 알겠어요? 자, 이 경우 뭐니? 이런 꼬라지라고. 무슨 얘기 미지수 겁먹지 마. 이 꼬라지라고. 여기는 0 곱하기 x가 얼마야? 양수니까 뭐 예제 3 이런 식으로. 알겠니? 0이고 이거 양수 어떤 값을 넣으면 요거라고 요거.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뭐냐 물어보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X에 뭘 집어넣든 작은 뭐 나와? 0 나오잖아. 0은 3보다 클 수가 없지? 절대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 존재해야 하네. 해가 없지? 이때는 해가 뭐다? 없다. 너네 해가 없다 써. 해가 없다를 뭐라 그래? 불렁. 그냥 해가 없다 뜻이야. 됐어? 그럼 이 경우는 이 경우는 어떤 경우야? 모르면 이름부터 써놓으라고. 너네는 예를 들어서 쓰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 꼬라지. 0 곱하기 x가 여기 얼마니? 음수니까 또 마이너스 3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 모양이지. 맞아 안 맞아? 이 부등식을 만족하니까 몇 개야? 무수히 많잖아. 왜? 좌변 무조건 얼마야? 좌변 요거 얼마야? x에 뭘 집어넣다 얘들아? 0이잖아. 0은 마이너스 3보다 무조건 크잖아. 맞아 안 맞아? 해가 무수히 많다. 다른 말로? 오늘 배웠잖아. 뭐라고? 뭐라고? 부정이라고. 부정. 알겠어? 해가 무수히 많다. 알겠어요? 이해한 사람? 자, 요 경우는 어떻게 돼? 0 곱하기 x는 뭐야? 여기 0이죠? 됐어요? 이 경우는 해가 없다지. 뭐가 돼? 불능이 되지. 근데 만약에 등호가 있으면, 여기가 등호가 있으면 돼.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그때는 부정이 되지. 는 0, 는 0 같으니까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이해가니? 얘들아 알겠어? 이 노란색으로 쓴 게 다 뭐다? 요거의 해를 구하라면 이렇게 쓰는 거야. 서술형이라면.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절대부등식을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같이 뭐다? 2차 부등식하고 자, 절대부등식이라는 게 있어요. 부등식은 얘들아 두 가지가 있어. 참고로 알았니? 무슨 부등식과? 조건 부등식이라는 게 있고 절대 부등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알겠어요? 두 종류가 크게 분류하면 조건 부등식은 말 그대로 너네가 지금까지 안 배웠구나. 아, 중학교 1차 부등식 배웠지. 그 부등식은 다 뭐다? 조건 부등식이야. 즉 조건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게 하는 거. 어? 등식에도 두 종류지. 배워왔어, 그지? 뭐가 있어? 방정식가 있고 항등식이 있지. 어? 방정식은 특정한 값에만 참이 되는 게 방정식이고, 맞아 안 맞아? 항등식은 모든 값에 참이 되는 게 항등식이잖아. 그것처럼 부등식도 두 종류라고. 특정 값에만 참이 되는 게 조건 부등식. 쉽게 얘기하면 이거잖아. 예를 들어서 어? x 더하기 1은 3보다 커요. x가 뭐보다 큰 값만 집어넣어야 돼? x가 뭐보다 큰 값만? 2보다 큰 값만 집어넣어야지만 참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가? 뭐 마이너스 1 이런 거 집어넣으면 참 아니잖아. 맞아 안 맞아? 이런 걸 무슨 부등식? 조건 부등식. 이해가? 가니? 간다고 했다. 간다고 했어. 어?
요런 거. 자, 요거는 무슨 부등식? X에 어떤 값을 집어넣든지 여기는 뭐 나와? 최소 뭐 나와? 0. 안 그래? 0 집어넣으면 0이고 0이 아닌 값 집어넣으면, 아, 하나 더 얘들아. 부등호랑 i는 같이 사용을 못해. 알았니? 어? 부등식과 i는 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 알았어? 이유가 뭔지 알아? 아는 사람? 그냥 센스야. 상식적인 거. 부등호랑 부등호가 있는 식하고 i는 같이 사용을 못해. 이런 식으로. 아는 사람?
존재
조금만 생각해봐.
존재하지
오, 그것 정답. I는 가짜수지. 맞냐, 맞니? 대소 비교는 어디서 하는 거야? 수직선에서 하는 거거든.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뭐 해주고 점점 수직선 자체가 커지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작아지잖아. 그래서 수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을 따지는 게 대소관계야. 맞아, 맞아. 그럼 수직선은 뭘로 이루어져 있어? 수직선을 다른 말로 세 글자로. 아, 수직선을 다른 말로 실수라고. 수직선을 다른 말로 뭐다? 실수. 그렇게 봐도 표현은 전혀 상관없어. 알았니? 그러니까 대수비교는 어디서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대수비교는 어디서 할 수 있어? 실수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 허수는 말한 대로 가짜수기 때문에 대수비교가 안 된다고. 알았니? 설명 이해가? 알겠냐고. 그래서 절대 뭐다? 부등호가 들어간 식에서 i를 같이 사용 못해. 그 혹시나 요거 선생님 여기 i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이러지 말라고. 알았니? 어? i를 사용하면 안 돼. 알겠지? 무조건 아무런 조건 없이 실수만 사용하는 거 부등식은. 그러니까 실수를 집어넣으면 얘는 최소한 뭐 이상이야? 0보다는 같거나 크지. 0 집어넣을 때만 0이고 양수 음수 집어넣으면 다 양수 나오지. 맞아 맞아. 절대 부등식 방향이 성립하지. 성립 안 한 게 한 번도 없잖아. 맞냐 맞냐. 항상 뭐가 돼? 참이 되지. 이게 뭐라 그런다? 절대 부등식이라고 한다고. 알겠어요? 어? 조건 부등식은 뭐라 그랬어? 조건 부등식은 미지수에 따라 참도 되고 거짓도 되는 거. 즉 부등 방향이 바뀔 수 있는 거 알아니? 절대 부등식은 절대적으로 부등식 방향이 안 바뀐다 생각하면 된다고. 그냥 쉽게 해서. 알겠어요? 그럼 1차 부등식에 절대 부등식이 있고 2차 부등식에 절대 부등식이 있어요. 요거 알아 나 알았네? 나중에는 시험은 같이 물어봐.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럼 자, 이거 등호 집어넣을게. 이해하면 등호 놓고는 상관없어. 이게 절대 부등식 되기 위한 조건. 여기 있을게. 절대 부등식의 조건. 어? 1차 부등식일 때. 좀 배웠어. 이해한 사람 바로 답 낼 수 있어. 외우지 말고 최대한 이해를 해. 수학은 알았니? 어? 이해 못하고 외운 공식은 그냥 무용지물이야. 괜히 머리에 말 그대로 쓰레기 채운 것밖에 안 돼. 지식을. 알겠어요?
절대부등식 뭔지 가르쳤어. 그 얘기는 이 부등식 바뀌면 안 된다 이 뜻이지. 이 부등식 안 바뀌기 위한 조건을 써라 이 뜻이라고. 아는 사람 불러봐. 희수야 한번 불러봐. X에 뭘 집어넣던 요 부등식이 참이되게 하는 거 조건. 이거 뺄까? 빼도 상관없으니까 뭐 전혀 상관없어. 그냥 없이 할게. 괜히 너네 뭔가 하나 더 들어가면 어렵잖아. 그죠? 괜찮아 맞지? 아니야? 자 불러봐.
B가 B가 자연.
어? B가 자연수? 아니. 또 다른 사람 그냥 봐. 그냥 집어넣어봐 아무거나.
B는
오 정답. 아이씨 아닌데 쟤 미안. 아니야. 잘 봤어. 또 불러봐. 비상 나왔어.
0이 아니에요?
A, B의 조건 쓰라는 얘기야. X에 막 1을 집어넣고 100을 집어넣고 루트 5를 집어넣고 막 아무거나 집어넣더라 부등 방향 바뀌면 안 돼. 했잖아. 여기에 뭘 집어넣든 부등 방향 바뀌면 안 돼. 자 불러봐.
A는 0이 아니고?
뭐라고?
A는 0이 아니고?
<laughs>
뭔데요?
너는 반대로 얘기하니? 대박! 너는 보니까 천재성 있는 것 같아. 천재성. 원래 좀 이렇게 천재성 있는 애들이 보통 상식적인 생각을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보통 기본적으로 남들 잘 나오는 성적을 안 나오고 오히려 특별한 거에서 기반 아이디.
쌤 저 싫어하시죠?
눈치는 졸라 빨라요. A 얼마? <laughs> 0이죠.
아,
봐봐. 0이어야 되잖아. 여기가 5가 오든 루트 3이 오든 마이너스 7이 오든 얘가 0이면 어차피 요게 얼마가 돼? 0이 되잖아. 통째로. 안 그래? 그럼 나머지만 만족하면 되잖아. 뭘 만족하면 돼? 이제 P가 뭐면 돼? 그 요거 만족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냥? 이해가? P가 뭐다? 0 이상이라고. and라고 쓰자. 아, 너네 컴마. 얘들아, 컴마는 그리고야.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알겠지? 어? 참고로 컴마는 뭐다? 그리고야. 풀러. P가 뭐다? 0보다 크다. 등호 있으면 등호만 던지면 되는 거고 이렇게. 이해 가냐고? 그래서 1차 부등식 절대 부등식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x의 개수를 무조건 뭐 만들어야 돼? 0 만드는 게 맞잖아. 얼마 걸지 어떻게 알고. 무조건 0 만들면 0이 되니까. 맞아 안 맞아? 나머지 뒷부분만 만족하면 된다고 이렇게. 이해 가느냐? 가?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낼 수 있다고. 어? 뭐 좀 쉽게 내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기 위한 절대 이 부등식을 항상 참이 되기 위한 이렇게 된다고. 절대 부등식이라는 말 용어 잘 사용 안 합니다. 항상 뭐가 된다? 항상 참이 되게 한다. 이렇게 써도 돼. 알았니?
부등식을 다 써준다. 부등식은 항상 뭐가 되는데? 참이 되게 한다. 요 뜻이라고 알겠지? 그렇게 문제인다. 뭐니? 끝났죠? 어떻게 하면 돼? 풀어봐.
2, 3,
A가 얼마? 3. 딱 3 집어넣는 순간 요만큼 0이 돼버리고, 맞냐 안 맞니? 뒤에 만족하면 되니까 뭐야? B가 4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답이라고. 이렇게 가끔 내더라고 시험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 알겠어요? 얘들아 이해했어? 어. 요 정도 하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걸 두 번째라 그러죠. 자, 세 번째. 절대값부터. 얘들아, 요거는 원래 중학교 때 다 배우고 왔어야 돼. 아이. 요거는 이제 그냥 이거만 하고 넘어갈게. 무조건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푸는 거야. 뭐라고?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원래 방정식은 어떻게 돼? 얘 풀어도 되고, 얘 풀어도 되고, 얘 풀어도 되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어? 근데 얘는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어떻게 풀어, 얘는? 요거랑 뭐야? B가 뭐? C보다 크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풀면 돼. 이거 넘어갈게. 별로 중요한 단어 아니니까. 기본적인 거니까. 자, 네 번째 중요합니다. 갑니다. 절대값 나오죠? 자, 외워. 절대값의 뜻이 뭐라 그랬어? 빨간색 써지 중요하다고 알았니? 절대값의 뜻이 뭐야? 절대값 뭐라고 그랬잖아?
음,
누가 물으면 절대값이 뭐니 물으면 뭐라 그랬어?
원점,
지수. <laughs> 이러면서. 그렇지. 몸으로 하는 이게 수학 되게 좋습니다. 알겠습니까? 어? 다현이 몸을 딱 보면서 뒤에서 아 요렇게 딱 한 번에서 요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어? 다현이를 절대값에 넣으면 뭐야? 지수야. 좋았어 방금. 다현이를 절대값에 집어넣었어. 뭘 뜻하지? 다현이가 원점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 걸 알고 싶다 이 뜻이지. 그렇지. 잘했어. 먼저 절대값 뭐다? 원점에서의 거리 이 뜻이야. 그래서 얘 봐봐 얘들아. 요렇게 되면 뭘까? 원점에서의 거리가 요 경우랑 요 경우를 배울 거라고. 근데 요거는 외워. 기본 공식이니까 알았니? 억지로 외우지 말고. 이게 이 뜻이죠. 봐봐 얘들아, 여기가 0이고, 자, 절대값 x는 a 요거 배웠지. 방정식 등호일 때는. 그럼 뭐라고 외웠어 너네가? x는 풀마 A라고 외웠잖아. 맞냐 맞니? 원점에서의 거리가 A가 되는 것은 여기 플러스 A도 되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A 맞잖아. 맞냐 맞니? 그럼 여기 반대쪽에 뭐 있어? 마이너스 A도 거리는 얼마? A지. 맞아 맞아. 그럼 플러스 A랑 마이너스 A 나오지. 이해가? 근데 문제는 이게 말 그대로 뭐야? 원점에서 거리가 A보다 작다고. 그럼 여기는 딱 여기까지 A야. 작은 데는 어디야? 여기 여기. 요런 데 요런 데. 맞아 맞아. 또 여기도 요 음수 쪽은 요런 데잖아. 빨간색 부분 아니야? 여기서 이까지는 A보다 작잖아. A보다 작잖아. A보다 작잖아. 이만큼. 맞아 안 맞아? 어디서 어디까지야? 요 빨간색 구간이지. 원점에서 거리가 요 빨간색 구간이 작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가? 얘는 어떻게 쓰느냐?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알겠어요? 어떻게 사느냐? 작은 것보다 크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걸 작다고 표현해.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작다. 알았니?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말하면 매번 이렇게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작다 매번 나오는데 이렇게 설명하기 귀찮잖아. 그래서 나는 편하게 그냥 사이값이라고 그럴 거야. 알았니? 그 사이값으로 쓰자. 그러면 요렇게 쓴다 생각하면 돼. 알았니? 어? 그럼 얘는 뭐야? 원점에서의 거리가 A보다 크지? 그럼 양수 쪽은 어디야? 딱 이만큼 A니까 큰 쪽은 여기 있겠네. 아예 이만큼 A보다 크잖아. 거리가. 맞아 맞아. 요 구간이지. 요 구간. 맞아 맞아. 또 어디 있어? 여기까지가 A인데 반대쪽 요만큼도 A보다 훨씬 멀잖아. 맞냐 맞니? 그럼 또 요쪽이지. 그럼 요쪽으로 뭐야? 아예 뭐보다? A보다 크거나. 맞냐 맞니? 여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보다 X는 어떻게 돼? 완전히 작아야 되지. 맞아 안 맞아? 얘는 어떻게 쓰느냐? 여기 얘도 되고 얘 되니까 이건 컴마 아니야? 이건 또는이야. or야 or. 알았니? 이쪽도 있고 또는 이쪽도 있잖아. 안 그래? 여기가 and가 말도 안 되잖아. 여기 그리고 여기 이런 말이 어디 있어? 안 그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이거지. 여기 있네. 여기도 있네. 이렇게 되지. 이해했어요? 못한 것 같은데? 따라해봐. 해봐. 여기 있네. 안 하네. 나쁜 년. 됐어요. X는 뭐다? 마이. 됐어요. 요건 어떻게 하느냐? 큰 것보다 크고 또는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알겠어요? 부등호 방향 봐. 그런데 앞으로 난 이렇게 쓸 거야. 큰, 큰, 작작. 어? 내가 이렇게 부를 거야. 요거는 그냥 사이값이라고 말할 거고 앞으로. 알았지? 봐봐. 말이 길잖아. 나 힘들어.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큰, 많지? 큰, 큰, 작작. 알겠어요? 뭐라고? 큰, 큰, 작작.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부등호의 방향 봐봐. 요 방향이면 사이값으로 쓰고. 알겠어요? 2차 부등식도 똑같아. 요 다음에 배울 2차 부등식도 방향 봐봐. 요 방향이면 어떻게 다? 큰, 큰, 작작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해 가느냐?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 밑에 159페이지 밑에 봐봐.
여기까지 갈 거야. 0, 4번까지만. 여기까지 이런 정리 해놔. 아니, 안 끝났어, 얘들아. 에이, 뭘 벌써 챙기고 있어. 기분 졸라 나쁘게. 그러면 안 되지. 어? 하나 더 써야 돼. 에이, 3번 요것도 써놔, 얘들아. 아까 여기 두 번째 했지. 세 번째. 요것도 여기까지 써놔. 이런 정리할 때 알겠지? 지웠는데. 책에는 안 나오지. 두 개밖에 안 돼. 요것도 써놔. 이거 봐. 중간에 절대값 x가 들어갔어. 요 경우 정리해놔. 이런 정리할 때 알아서 때린다, 진짜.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야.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거는 저 절대값 들어가지. 빨리 푸는 방법이. 한 번은 그냥 벗기고 한 번은 마이너스 데리고 나오지. 이해가? 이렇게 풀면 돼. 말한 대로. 그냥 벗기면 뭐야? 해는. 그냥 벗기면 해는 그냥 A에서부터 어디까지? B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요 경우는 그냥 벗기면 알겠니? 어? 또는 우와 마이너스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지. 맞냐 안 맞니? 그 마이너스 데리고 나와. 그 다음 양면을 뭘 곱해버려? 마이너스 곱해 그냥. 알았니? 공식 외우지 말고 이거 외우지 말라고. 말한 대로 기억해. 풀어. X는 얼마? 마이너스 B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A까지라고. 이걸 외우지 말라고 이렇게. 못 모르고 알았냐고. 이건 어떤 경우야? 그냥 양수를 데려 나온 거고. 맞아 안 맞아? 얘는 뭐일 때? 마이너스를 나온 다음에 이 상태 양변을 뭘로 곱한 거야? 마이너스 곱하니까 부등호를 바꾼 거라고. 이해했어? 못한 것 같은데? 현빈 이해했어? 시킨다.
아,
이해했다고 바로 시키지 뭐. 이해 좆도 못하면서 졸라 하는 척 쩔어. 이거 해구해봐.
싫어요.
아. <laughs> 너만 봐. 봐. 다 같이 얼마죠? 해는 풀어. X는 뭐에서? 1에서부터 어디까지? 2까지 또는 암산으로 풀어. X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이 뜻이라고. 이해가? 그냥 벗겼을 때는 그냥 여기 그대로 해고 맞냐 맞니? 마이너스 같은 요렇게 한 다음에 양변을 뭘로 판 거야? 마이너스 판 게 이 경우로 이렇게 공식을 기억하라고. 외우지 말고 억지로. 이해가? 됐죠? 자, 그 밑에 3번 보세요. 159쪽에 3번. 자, 기본 문제 한번 풀어보자. 요거 한 3개 정도만 끝낼 거야. 집중해 들어. 자, 풀자. 요거 4개 한번 풀어보자. 요거 뭐니?
이거 풀어. X는 뭐야? 기본 공식이지. 기본 공식은 기본 공식대로 풀어야 돼. 답지는 있죠. 정의대로 풀어놔. 그러면 안 돼. 풀어 이거는. 사이값이라고 그랬었지. 풀어. 마사에서 어디까지? 4까지. 얘는 뭐야? 큰 큰 작작이지. 풀어. X는 5와 뭐 X는 뭐? 작작. 작으면 작다. 맞아? 얘는 어떤 공식이야? 요거야. 알겠어요? 요거라고. 중요한 게 여기가 뭐 나올 때 얘들아? 기본공식이 다 상수일 때만 가능해. 참고로 뭘 때만 가능하다? 상수일 때. 혹시나 못한 애들은 가끔 이걸 착각하더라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x는 사이값 이렇게 쓰더라고. 이거 아니라고. 알았니? 여기가 뭐가 올 때야? 뭐만 올 때? 수만 올 때 기본공식 하는 거야. 원점에서 그러니까 다 고정시켜놨을 때 여기 수가 알겠니? 애들 알겠어? 그럼 이거는 기본공식 맞지? 풀어. x-2가 뭐와 뭐 사이? 마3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이렇게 해서 양변은 뭐만 더하면 돼? 더하기 2씩만 하면 되지. 더하기 2 하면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 얼마? 5. 이렇게 x는 마이너스에서 5까지. 이해가? 자, 요거 한번 해보자. 요 새끼 좀 변형한 거야. 아까 가르쳐준 세 번째 이제 공식. 한 번 더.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어? 한 번은 뭘로? 한 번은 뭐? 그냥 바뀌면 된다고 그랬지. 가운데만 절대값 있을 때는 얼마에서? 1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정리만 해주면 얼마야, x는? 더하기 2씩 하면 되니까 얼마야? 3에서부터 어디까지? 5까지. 여기는 용용된 거 아니야? 연산이니까. 그 다음 또 한 번은 뭐 데리고 나와? 마이너스 데리고 나오지. 분배하지 마. 요거지. 이해가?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다 곱해버리면 되지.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야? x 마이너스 2가 되고 부등호방이 어떻게 돼? 이렇게 쓸게 그대로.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1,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대로 쓰면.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양면에 다 뭐해? 2를 더하면 되니까 여기 얼마가 돼? 1이 되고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럼 세 가지 해줬다. 책이 없는 거 하나 더 추가시켰어. 어? 자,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 너네 푸는 거는 풀어. 여기 어디냐? 이거 중학교 2학년 문제들은 너네 풀어오라고. 여기 161페이지까지 풀어. 어디? 그럼 162페이지는 뭐니 봐봐. 뭐니? 이제 절대값 나오지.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문제니까 내가 또 이런 설명해주고 풀 거야. 알겠지? 기본 문제까지 좀 풀어와라. 여기 질문 나오면 안 돼. 연산 문제에서는. 이 부등식에서 질문 나오면 안 된다고. 알았지? 그 정도로 하라고 좀. 고생했어요. 오답 오늘 올려. 오늘 정말 사직인 사람 개톡하고.